네, 지금부터 보은군 과수 저온 피해 대책 마련 촉구를 위한 건의문을 발표하겠습니다. 보은 기상관측소 관측 자료에 따르면 지난 3월 보은 지역 최고 기온이 20도 이상 되는 날이 열흘 이상 지속되고 이상 고온 현상으로 인해 과수의 개화 시기가 평년보다 10여일 이상 빨라진 가운데 최저 기온이 3월 27일, 28일에는 영하 3.4도로 기온이 하강하였으며 4월 8일, 9일에는 영하 1.8도로 연 이틀씩 영하권의 날씨가 발생함에 따라 사과를 비롯한 배, 복숭아, 자두 등 개화기 과수에 치명적인 피해를 주었다. 사과의 경우 꽃눈의 저온 피해로 인해 개화를 못하거나 개화하였어도 수정이 불량하여 상품성이 크게 떨어지는 기형과 발생이 많고 생산량이 감소해 피해를 본 농가에서는 생산비조차 건질 수 없는 어려움에 처한 것이 현실이다. 특히 과수는 다년생 식물로 올해의 착과량 감소에 의한 심각한 웃자름으로 인하여 내년도 꽃눈 형성에까지 크게 영향을 미치므로 농가의 어려움은 더욱 커질 것으로 예상이 된다. 과수 저온 피해는 우리 군뿐만 아니라 전국적으로 발생하였고 조사 결과 피해 면적이 점차 늘어나고 있는 것으로 보도되고 있다. 안전적인 농업소득이 보장되어야만 국민의 안전한 먹거리 생산에 더욱 정진할 터인데 실의에 빠져 농업을 포기해야 하는 지경에 이르는 농업인이 다소 발생하지 않을까 심히 염려된다. 기후변화로 인해 과수 저온 피해 등 농업재해가 매년 발생할 것으로 예상됨에 따라 중앙정부 차원에서 농업재해에 대한 근본적인 예방 대책 수립을 물론 현실적인 지원을 해야 하는 절실한 상황에 직면해 있다. 이에 우리는 다음과 같이 건의한다. 첫째, 피해 농가에 대하여 농어업재해대책법에 근거한 농약대, 대파대, 생계비용 재복구비를 신속하게 지급하여 피해 농가들이 과수 농사를 포기하는 사태가 발생하지 않도록 해야 한다. 둘째, 과수농가 경영 안정과 생산성 향상을 위해 마련된 농작물 재보험제도의 개선이 시급한 상황이다.
과수 저온 피해는 당해년도뿐만 아니라 향후 2 내지 3년까지도 지속적인 피해가 이어지는 것을 감안하면 2020년에 농작물 재보험 제도를 개정하여 적과전 저온 피해 보상률을 기존 80%에서 50%로 하향 조정한 것은 매우 불합리한 제도이기 때문에 원래대로 80%로 상향시켜 저온 피해로 발생한 소득 감소분에 대해 현실적인 보험 혜택을 받을 수 있도록 해야 한다. 셋째, 농작물 재보험 제도의 내용 조정이나 개선 필요시 지역 농민 대표 등을 참여시켜 현장에서의 어려움을 반영시켜야 하고, 자연재해로 인한 피해인 만큼 보험료 할증 제도는 폐지되어야 마땅하다고 보며, 피해율 조사는 같은 과수원 내에서도 품종별로 달리해야 한다. 넷째, 기후변화로 과수 저온 피해 등 기상재해 발생이 매년 증가하고 있기 때문에 농가 부담이 큰 열풍 방상팬, 미세 살수장치, 연소장치 등 재해예방시설 설치에 대해서는 정부 지원을 통해 농가 부담을 최소화하여 많은 농가가 설치하여 기상재해를 예방할 수 있도록 해야 한다. 다섯째, 저온 등 기상재해에 강한 품종 개발 등 장기적인 대책이 절실한 것으로 판단된다. 이에 정부는 자연재해로 인한 농업인들의 피해가 최소화하도록 최선의 대책을 마련해 줄 것을 강력히 건의한다. 2023년 5월 3일 보은군 과수농업인 일동.
그 보상률이 80%로 다 상향 조정을 해달라고 그러는데 지금 50%에서도 자부담이 20%가 있잖아요.
네네.
그러면 실제적으로 받는 게 30%밖에 안 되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게 전체적으로 이제 과일 열매가 아예 하나도 온 밭에 100%가 없었을 때 30%라는 그 피해액을 보상을 받는데, 그 30%라는 것은 받으나 마나 하는 무의미한, 저희들로서는 농가들로서 무의미한 금액이.
예. 그럼 80%로 올리면 60%가 되는 거네요.
네, 그렇죠. 그런데 지금 30%라는 건 저희들 1년 농약 때도 안 된다고 보고 있거든요, 거의.
제가 몰라서 그런데 이 첫 번째 대파대가 뭡니까?
대패다리라는 건 이제 우리 작목을 다시 심는 거를
다른 작목을 대신 판매, 파종하는.
대신 작목을 대신 심는 거.
말하는데, 이제 과수 같은 경우는 이제 뭐 올해는 뭐 힘들다고 봐야 되고, 대파대라는 거는 어쨌든 나무가 뭐 봄동상해를 입어가지고 뭐 겨울에 동상해를 입어가지고 죽던지 그러면 다시 식재를 할 수 있어야 되는 그 저기 나무를 새로 심는,
그게 어렵잖아요.
심는 비용.
예, 그런 걸 말하는 거죠.
이게 저 누구한테 요구하는 거예요? 이게 군청한테 요구하는 겁니까? 보험회사에 요구하는 겁니까?
정부 건의라고 그랬잖아요. 거의.
정부?
예, 정부 쪽에 좀 건의할 상황이 많고, 뭐 우리 저 농민들이 그래도 저 피해 입은 우리 농가들이 먼저 이런 식으로 좀 와서 얘기를 하고 그래야지 뭐 정부 쪽에서도 알아주고 그래야지, 우리 농민들만 이거 피해 입었네 아우성 쳐봐야 다른 분들은 아무 반응이 없더라고요.
나
그래서 저희들이 먼저 이렇게 나와서 이렇게 하게 됐습니다.
지금 오늘 그 얘기는 이게 지금 그 농업재해대책법을 개정해달라는 얘기, 핵심은 그겁니까?
핵심은 그렇죠. 농업재해법을 좀 다시 개정을 해달라.
개정해달라는 거죠.
그 수년 전서부터 예.
그게 지금 50%로 주신 거를 80%로 다시 환원시켜주고, 그 다음에 이제 열풍 같은 장비들을 지금 이게 장비 지원이 좀 어떻게 되고 있습니까?
이게 상당히 고가다 보니까 농가들이 섣불리 큰 비용을 들여가지고 이거를 과원에 설치를 하기가 좀 어려워요. 그래서 좀 정부 쪽이나 뭐 지자체 쪽에서 좀 많은 조금 지원을 해줘서 농가들이 이제
어떻게 지원해달라는 거예요? 보조를
농가 쪽에서 이제 신청을 하면 지금 보조 사업이 각 지자체마다 있잖아요.
예.
그런 쪽에서 좀 보조 비율을 조금 높여서라도 농가가 좀 쉽게 접근할 수 있게끔 지원 방안을 좀 높여달라는 얘기죠.
이게 한 개 얼마씩 하나요, 팬이? 몇 천만 원 합니까?
기종에 따라서 좀 틀려요.
보충 설명을 그 담보당 사업비가 한 150만 원 되거든요.
네네.
예.
근데 거기에서는 전기 승압시키는 거는 자부담. 그래서 150만 원 사업비에서 50대 50, 보조 50% 자부담 50%.
예. 그러니까 팬 가격이 얼마나요? 한 대당.
그 정도 가격. 예.
150만 원 가격 정도.
그 가장 큰 문제가 가격, 그 방상팬 가격보다는 과수원분들이 대부분 산골이라든가 이런 그런 데 많기 때문에 전기를 끌어오는 문제가 가장 큰 문제예요. 비용.
그래서 이제 농민들이 바라는 것은 전기 승압과 이 방상팬 사업을 같이 묶어서
전기 없는 데가 어디 있어?
묶어달라.
최소한도 60% 이상 70%대에는 보조를 해줘야 되지 않느냐, 그런 이제 농민들의 그 의견입니다.
그럼 예를 들어서 300평당 150만 원이면 전기 승합 자부담이 한 어느 정도 비용이 들어요? 그래서 총액 얼마인데 그 중에 6, 70%를 보조를 해줘야 된다 이렇게 표현을 한다면 150이고 300평당 150이고 헥타르당.
거기 방상팬이 이제 헥타르당 모다가 한 10개 정도 들어가거든요. 10개 들어가면은 모다 한 개에 거기 한 3.7kW 먹는데 4kW 평균 잡더라도 40kW란 말이에요.
그러면 1헥타르 하는데 승압시키는데 40kW가 필요하잖아요. 1kW 하는데 지금 11만 원인가 12만 원이잖아요. 그러면 한 400만 원 이상이 개인 자부담이 되는 거예요.
아, 그러면 한 500만 원 정도 들어간다.
그래서 500만 원 정도 들어가는 거예요.
아니죠. 300평당 그 방상팬 150이니까 몇 개를 설치해야 돼요?
그게 이제 300평당에 그거를 1헥타르 기준으로 했을 때에 모다가 다 10개 들어가면은 방상팬이
방상팬을 150만. 아니, 모다가 아니
방상 팬이죠, 팬.
4개짜리, 3개짜리 해서 밭 균형에 따라서 설치가 2개짜리냐 3개짜리, 4개짜리가 틀려지기 때문에 정확하게는 뽑을 수가 없는 거고 헥타르당으로 뽑는 게 가장 편할 거예요.
4개? 예. 그러니까 헥타르당 그러면 1,500,
사업비가 1,500만 원 사업. 1,500만 원 사업에 현재 50대 50 같으면은 750만 원 자부담하면 750만 원 자부담에 전기 승압하려면 보통 한 400만 원, 그러면 700만 원, 1,000만 원 이상대가 넘어가는 거예요.
750 자부담을.
그러니까 농민들이 사업을 좋은지 알면서도 시설을 못하는 이유가 그거예요.
음.
작년도에는 방상팬이 시범 사업을 해가지고 행정기관에서 60%를 해줬거든요.
예.
농가가 40% 자부담을 하고.
예.
근데 금년도에는 그거 50대 50으로 해주는 게 농가들이 부담이 너무 심해지는 거예요.
음.
그래서 전기 승압과 방상팬 사업을 같이 묶어서 70%로 농가한테 해줘야 되지 않느냐. 농가는 30% 자부담하고 70% 보조를 해주면 좋지 않느냐 하는 그런 의견을 드리는 겁니다.
지금 보험료가 지금 할증 제도가 있어요?
네.
할증제도 있죠.
네. 그러면 그 보험료가 농가마다 다릅니까? 전부?
그렇죠.
한번 네.
필지마다 틀리고 다 다르거든요. 그게 왜 그러냐면 이 아마도 정부 측에서 이 보험 측에서도 이 자꾸 재해를 입으니까 재해 상습 지역은 될 수 있으면 그 작물을 뭐 심지 말아라, 재배하지 말아라 하는 그 취지에서 이렇게 한 것 같은데, 이 과수 같은 경우는 저희들이 심어놓고 보통 20년을 내다보잖아요. 그런데 한 10년 동안 무사고로 있다가 한 2, 3년 계속 이 재해를 받으면은 거기에 대한 할증이 붙어버려요. 그러다가 또 뭐 나머지는 또 재해를 안 입을 수도 있는데, 올해 재해를 입었다고 해서 내년에 그게 저기 가산점이 붙어가지고 내년에는 할증제가 돼가지고 농가에서 부담률이 더 높아지고 보험료는 더 적게 받고 그런 제도가 지금 생겼어요.
덜 받고.
그래서 너무 불합리하다 우리 농가는. 그래서 이거 좀 없애달라.
아니, 저 그 이제 다 말씀하신 거예요?
예.
방산판 문제는 제가 기억하기에 남부 3군의 그 과학영농을 하라고 그래서 한 30년 전부터 특별히 돈을 줬어요. 충청북도에서. 이게 그 당시 제가 기획할 때 박재식 군수, 부군수님하고 나랑 이제 그 도청했을 때 10억을 줬거든, 보은군에. 저기 양가가 30억씩. 그랬으면 그걸 갖고선 이 영농하는데 과학영농이나 뭐 이런 냉해 피해나 토지 개량이나 뭐 이런 걸 주고 했어야 되는데 아무것도 안 했어요. 돈 다 뭐 했는지 아세요? 농기계 사주에 다 쓰고 말았어요. 농기계 정부에서 트랙터도 다 사줬잖아. 근데 어떻게든지 그 30년 동안 그 주택을 줬다고. 그래서 지금 와서 보니까 아니 진작부터 방산피해 같은 거 우리가 대처를 해야 되고 또 농민분들도 대추농가를 예를 들어서 대추대학을 하더라도 각자 필요가 틀리거든. 방법이. 그리고 기술 교류를 안 해. 자기만 하면 자기만 가만히 나만 좋다고 내가 그거를 GNP라고 내가 약을 내가 무지하게 많이 갖다 줬거든. 조치원에서 생산되는 거. 물어보면 그죠? 괜찮은 것 같아. 옆에 딴 걸 기줘. 자기만 이렇게 나는 그런 것이 농민들의 마음을 이해를 못하겠고 또 이런 문제가 있으면 제일 먼저 해결하는 사람이 국회의원이에요.
네.
근데 여러분도 진짜 죄송하지만 국회의원 선거 어떻게 합니까? 이런 거 해결하라고 국회의원 뽑아놨는데 그 사람은 어디가 있어요? 그래도 오기만 하면 아주 식사 대접하고 자기네들이 그렇게 따라가요 또. 그리고 민주당, 국민의힘 둘이 딱 잘라져 있어. 여기 어느 분이 국민의당, 어느 분이 민주당인지 모르지만 딱 잘라갖고 아무리 좋은 사람이 와도 그 사람 안 찍어. 나는 민주당이야. 나는 국민의당이야. 이게 나눠져 있단 말이야. 그렇게 하면 여러분의 문제 절대 해결 못합니다. 그래서 그런 분들을 붙잡아 놓고 여기 와서 기자들한테 얘기해야 의미가 없어요. 우리는 써수만 그만 있는데. 그렇기 때문에 그분들 과수원에 뭐 장관도 있고 누구 왔다고 좋아하지 말고 여태껏 뭐 했냐? 이런 거를 해결 못하는 이유가 뭐냐? 따져가지고 한번 하시면 효과가 100% 발현된다고 저는 봐요.
네.
예, 그래서 오늘 오신 거 갖고 다시 한번 간담회나 뭐네 초청해가지고 따져보시고서 그대로 요구하면 된다고 저는 봐요.
뭐, 네. 예.
그러니까 그거를 좀 참고해 주세요.
그거 하나 더 여쭤볼게요. 세 번째 지금 피해율 조사 같은 과수원인데 품종별로 달리해야 된다고 그랬잖아요.
네네. 네네.
근데 이게 어떻게 다르기 때문에 이런 요구를 하신 거죠? 예.
이게 좀 개화 시기가 품종별로 다 다르거든요.
예. 아, 예.
그래서 이제 뭐 조생종, 중생종, 만생종이 과일마다 다 있잖아요.
뭐 그러면 조생종, 중생종, 예. 예.
그래서 그 품종마다 개화 시기가 자꾸 조금씩 조금씩 다르다 보니까 피해도 다 다르게 나타나요.
예.
이렇게 좀 음.
어떤 품종은 뭐 피해가 없는 반면에 어떤 품종은 뭐 거의 전멸하다시피 하는 그런 품종이 있기 때문에 이 한 과수원 내에서도 이게 품종별로 이 조사가 돼야지 되는데 이건 예.
음. 그럼 올해 같은 경우는 지금 어떤 거예요?
지금은 그냥 그 밭 면적으로 그냥 예.
우리가 흔히 하는 그 이제 품종으로 뭐 부사 뭐 이렇게 표현을 한다면 예를 들어서 부사는 어느 정도고 또 홍로?
예. 네. 네.
왜 그 여름 사과라 추석 사과라고 하는 그 홍로 뭐 이런 거는 어느 정도고 뭐 이렇게.
거기 이제 또 지역별로 다 다른 게 지역별로 저 개화 시기가 다 다르거든요.
예. 예.
그래서 그 시기에 또 냉해가 많이 심한 날 개화를 한 품종이 엄청 심하게 나타나고 있거든요.
예.
지역별로. 그래서 아마 보은 지역은 올해 저기 후지 품종에서 냉해 피해가 좀 심했고 또 시나노 골드 그런 품종에서 좀 거의 100% 거의 가까이 이렇게 피해를 입었다.
음. 예. 예. 그럼 이게 다 뭐 중만생종 이렇게 봐야 되나요?
그렇죠. 중만생종. 그리고 조생종도 한 50% 이상은 피해가 심하다고 봐야죠.
조생종이 그럼 그 홍로예요.
홍로.
예.
네.
홍로는 한 50% 정도.
네.
예. 그럼 복숭아, 여기서는 지금 품종별로는 사과 얘기겠죠?
지금은 사과 쪽이고.
그러면 복숭아도 올해 뭐 거의 전멸이라고 그러던데.
네, 복숭아. 복숭아도 시기적으로 있긴 한데 그 거의 다 피해를 봤다고 해야 돼.
네.
복숭아는 다 일찍 피니까 옷이.
복숭아. 예. 예. 네. 배도 복숭아랑 같이 피는 건가요?
전면 복숭아 금년도에는 복숭아하고 같이 꽃이 폈어요.
배? 아.
살아남은 거 찾기가 힘들 정도일 거예요.
음.